요즘 코인판이 어떤 분위기인지부터 짚고 가겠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불장이라고 부를 만한 분위기는 아닙니다. 근데 이런 애매한 시장에 갑자기 톰리, 이 사람 이름이 계속 언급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톰리가 최근 인터뷰에서 뭐라고 했냐면요. 비트코인이 2026년 1월 말 이전에 사상 최고가를 다시 찍을 가능성이 높다. 이 얘기를 한번 던진 것도 아니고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런 전망이 왜 나오는지 시장 환경도 같이 볼 필요가 있습니다. 2026년 들어서 코인 시장이 완전히 죽은 건 아니고요. 연초에 한번 올라준 뒤에 몇몇 코인은 꽤 눈에 띄는 반등도 나왔습니다. 관련 보도기사 보면 비트코인도 9만 달러대는 버티고 있고 작년 말 기준으로 보면 방향은 위쪽이라는 얘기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톰리가 그냥 긍정회로 돌리는 사람은 아니라는 거예요. 펀드스트랫 공동 창립자고 기관 투자자들도 실제로 리포트 참고하는 쪽 인물입니다. 물론 이 사람 말이 과거에 100% 다 맞았냐? 그건 또 아닙니다. 틀린 적도 꽤 있었죠.
거짓말쟁이. 네가 하라 그랬잖아.
근데도 시장에서 이 사람 말이 계속 기사로 나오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시장 심리에 영향을 주는 인물이라는 겁니다. 톰리가 이번에 강조한 포인트는 이건데요. 지금 비트코인 흐름이 그냥 뭐 기술적 반등 이런 게 아니라 투자 심리랑 자금 흐름이 같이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기관 자금 쪽에서 이제 다시 들어와도 되겠다 이런 판단이 나오기 시작하면 가격은 생각보다 빠르게 움직일 수 있다는 얘기고요. 그래서 1월 말이란 시점을 딱 집어서 전고점 다시 볼 수도 있다 이렇게 말한 겁니다. 시장 상황도 같이 봐야 합니다. 2026년 들어서 비트코인은 크게 하락하지도 그렇다고 미친 듯이 상승하지도 않고 애매하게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런 구간이 제일 답답하죠. 안 오르니까 짜증나고 그렇다고 팔자니 또 애매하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진짜 시작 구간인가? 아니면 톰리가 입만 나불거리는 건가? 이건 솔직히 지금 시점에서 아무도 확답 못합니다. 근데 한 가지는 확실해요. 이런 시장에서는 한 방에 몰빵하는 사람보다 차분하게 구조 보면서 나눠서 접근하는 사람들이 늘어난다는 겁니다. 요즘 시장에서 나오는 얘기도 무조건 오른다 이런 소리보다는 뭐 프로젝트 펀더멘털, 온체인 지표, 시장 수급 변화 등을 함께 고려하는 방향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설명란에는 현재 시장 흐름에서 전문가들이 주목하고 있다는 종목들, 그리고 저점 관점에서 체크해볼 만하다고 언급되는 리스트 정리해뒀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설명란 참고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요즘 애매한 시장 분위기 속에서 톰리가 왜 비트코인 사상 최고가 가능성을 계속 언급하는지 그 근거와 현재 시장 환경을 팩트 위주로 정리해봤는데요. 다만 이런 시기일수록 흥분해서 쫓아가기보다는 머리 식히고 흐름 보는 게 진짜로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